지리산과 백운산을 가르면서 흐르는 섬진강. 봄날의 섬진강은 늘 분주합니다. 봄의 전령사인 매화가 시작되는가 싶으면 어느새 노란 산수유가 뒤를 이어 사람들을 유혹하고 이에 질세라 벚꽃이 시샘하듯 모습을 드러냅니다. 섬진강의 봄은 매화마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매화는 긴 겨울 끝에 단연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봄의 첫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눈 속에서 피는 설중매가 소식을 알리고 섬진강 주변길이 하얀 매화꽃으로 봄 소식을 알리면서 사진가들을 유혹합니다. 해마다 이때가 오면 사진가들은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카메라 장비를 챙기면서 올해는 어떠한 꽃과 풍광을 카메라에 담을 수 있게 될런지 기대와 흥분이 교차됩니다. 저희는 기대와 흥분을 안고 백운산과 지리산을 가르는 섬진강이 흐르는 곳, 주변이 매화꽃으로 하얗게 변해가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꽃길을 광주에서 한 시간 삼십여 분을 달려 전국 삼 대 꽃축제로 자리 잡은 광양 매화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작년만 해도 축제 기간에 전국에서 몰려드는 상춘객들로 인해 꽃 구경을 하는 건지 사람 구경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북새통을 이뤘지만 코로나십구 영향인지 상춘객은 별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선 드론을 띄워봅니다. 이곳 매화마을의 면적은 삼십삼만 제곱미터, 축구장 마흔 개 정도의 면적이라고 합니다. 이 광활한 면적에 겨우내 숨죽여 있던 매화들이 봄물 터지듯 피어나 화려한 꽃잔치를 펼치고 있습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역시 전국 최고의 봄꽃을 자랑하는 곳답습니다. 조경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매화꽃과도 잘 어울립니다. 중간중간 홍매화, 백매화, 청매화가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산책로 곳곳마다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온 사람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가득합니다.
인증샷을 날리는 연인들도 있습니다. 보기가 정겹습니다. 저희는 매화의 향을 맡으며 매화의 화사함과 아름다움을 영상으로, 사진으로 남깁니다. 푸른 대나무와 매화꽃이 잘 어울립니다. 이곳은 영화 취화선과 드라마 다모의 촬영지라고 합니다. 수줍게 피어난 매화꽃들이 코로나십구로 삶에 지친 우리에게 위로라도 하듯 황홀한 봄 풍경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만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꽃을 보고 행복해 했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섬진강이 색색의 매화를 피우면서 꽃들을 깨우고 사람들을 불러들이고 있을 때 지리산 노고단 아래 산동마을 노란 산수유 꽃들이 사진가들을 유혹합니다. 이곳 노란 산수유도 사진가라면 건너뛸 수가 없는 곳입니다. 도착하니 병풍처럼 두른 지리산 정상에는 봄을 시샘하는 춘설이 하얗게 쌓여 있어 노란 산수유 꽃이 피어있는 마을 풍경과 어울려 이국적인 풍경을 보여줍니다. 이래서 한국의 알프스라고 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산수유 마을의 봄은 계곡물 흐르는 소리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리산 노고단 아래 자리 잡고 있는 이 마을의 이름은 산동네라는 의미의 산동입니다. 이곳에 산수유가 군락을 이루게 된 것은 산빛다리에서 잘 자라는 산수유 나무가 살기 좋은 환경을 갖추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냇가의 맑은 물과 노란색의 산수유 꽃이 어울려져 한 폭의 수채화를 보여줍니다. 노란 산수유 꽃과 어울리는 냇가의 물은 지리산에서 흘러온 물이며 마을을 가로질러 섬진강으로 합류합니다. 이곳도 축제 기간에는 사십여만 명의 상춘객이 찾는 곳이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상춘객이 별로 없습니다. 사진가와 화가들의 명소로 알려진 이곳. 아름다움을 캔버스에 옮기는 화가들과 카메라에 담으려는 사진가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사진을 좀 찍는다고 하는 사진가들은 이 절기를 놓칠 수가 없기 때문이겠죠. 이제 산동마을 산수유를 촬영하고 나면 산수유 마을로 유명한 또 하나의 마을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사진가로서는 놓쳐서는 안 되는 곳이죠. 동화 속에나 나올 만한 멋진 현천 마을입니다. 현천 마을에는 중국 산둥성에서 가져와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심었다는 산수유 시목이 있습니다. 이곳의 사진 포인트는 마을 앞산에서 내려다보는 안각의 마을 전경과 마을 입구에 있는 호수입니다. 드론을 띄워봅니다. 하늘에서 보는 마을 전경이 한 폭의 그림입니다. 호수에 비추이는 노란 산수유꽃 반영은 또 하나의 수채화를 보여주고 있어 산동마을 산수유와 또 다른 풍경을 보여줍니다. 매화꽃과 산수유가 시들 무렵 섬진강 주변에는 벚꽃이 나도 꽃이다라고 자랑이라도 하듯 화개장터가 있는 쌍계사 입구와 섬진강변에 흐드러지게 핍니다. 벚꽃 터널로 유명한 쌍계사 가는 길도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계곡물과 콜라보를 이루는 쌍계사 벚꽃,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쌍계사를 둘러보고 섬진강을 따라 조금만 올라오니 섬진강 주변은 벚꽃 세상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쌍계사 입구부터 압록역을 거쳐 곡성 청소년 수련관까지 오십 리 벚꽃 터널길입니다. 차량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달려봅니다. 벚꽃길을 투어하는 오토바이와 자전거 라이더들도 만개한 벚꽃을 즐기는 것 같았습니다. 이곳의 묘미는 섬진강을 보면서 달릴 수 있다는 것과 재수가 좋으면은 이렇게 꽃비를 맞으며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다는 것. 섬진강의 봄이 아니면 경험해 볼 수 없는 꽃잎이 떨어지는 꽃비입니다. 벚꽃잎이 바람에 날려 하얀 눈처럼 떨어지는 환상적이고 동화 속 같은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카메라맨이라면 이런 장면을 놓칠 수가 없겠죠. 바로 초고속 카메라를 설치하고 촬영했습니다.
이렇게 섬진강의 봄은 매화꽃으로 시작하여 노란 산수유와 벚꽃을 피우고 꽃비를 뿌리면서 지나갑니다. 우리의 간절한 바람도 코로나십구가 지나가는 섬진강의 봄처럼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